오늘은 영의 중풍병을 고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한 집안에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였습니다. 유대 전역에서 파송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당시에 쟁쟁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무슨 잘못을 하나 지켜보며 눈을 부릅뜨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가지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많았기에 그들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근본적인 문제를 육신의 중풍병으로 보지 않으시고 죄의 문제로 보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중풍병자의 몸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옴싹달싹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누운 채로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는 육신은 건강하지만 죄로 인해서 이 중풍병자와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은 마음으로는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하면서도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일어나야지 하는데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둡고 부정적인 생각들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밝게 살고 싶어도 밝게 살 수 없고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할 힘이 생기지 않습니다. 감사하고 싶지만 늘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마음 가운데 생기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였습니까? 자신들이 저지른 일들과 생각들을 합리화하며 죄의식에서 벗어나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인간이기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일에 몰두하면서 이러한 생각들을 잊어버리려고 하기도 합니다. 또 이 죄책감을 보상받기 위해서 마음은 가지 않지만 일부러 선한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여 주셨습니까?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께서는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뜻입니다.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이 죄의 대가를 누군가 대신 치름으로 더 이상 죄값을 치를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어떠한 대가도 요구하지 않으시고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죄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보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라며 생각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밖에는 죄사함을 할 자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선포하시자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어떠한 분인지 알려고 하지 않고 인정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이 생각을 아시고 자신이 어떤 분인지 깨우쳐 주고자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이들은 예수께서 병을 고칠 수 없으므로 거짓으로 죄사함을 선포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실제로 중풍병자를 치료하심으로 자신이 죄사함의 권세를 가진 것을 입증하셨습니다. 이제 중풍병자는 침상에서 드러누워 타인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던 삶에서 벗어나 완전히 변화하였습니다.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믿음으로 나오는 모든 병자들에게 죄사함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리고 새 생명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사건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 가운데 이 중풍병자처럼 큰 병이 있거나 아니면 예수님께 나아오지 못할 만큼 어려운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영이 중풍병자와 같이 주님께로 움직이지 못하는 가운데 있다면 이제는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받아 새 생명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우리가 이 영의 중풍병에서 벗어나 중풍병자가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새 생명을 얻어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